학교 삼 학년 학생들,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중삼 영어 말하기 수행평가 사전 연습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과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주요 표현 봤죠? Don't worry about making mistakes. 자, 실수를 만드는 것을 걱정하지 마. What would you do if? 만약에 뭐뭐라면 당신은 무엇을 할 건가요? 라고 해서 대답을 어떻게 했죠? I would를 쓰죠. 자, 이 표현 잘 봐주세요. 자, 그러면 잠시 어, 교과서 백칠 페이지를 봐주세요. 교과서 백칠 페이지. 자, 이 교과서 백칠 페이지에 어, 그림이 몇 개가 나오나요? 자, 사례가 Snow White, Peter Pan, Cinderella, 콩쥐 해서 네 개의 경우가 나오죠. 이 네 개의 경우를 활용해서 말하기 평가를 하는데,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이 상황을 줄 거예요. 선생님이 일, 이, 삼, 사 번에 있는 요 문장을 선생님이 제시를 하면 어, 여러분이 요 네 개의 그림 중에 하나를 뽑으면 자, 이 비상황에 대해서 대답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어, 이거는 선생님이 지금 스노우 화이트를 뽑았네요. 자, 스노우 화이트를 뽑았는데 아, 선생님이 I got lost in the forest 이랬어요. 그럼 여러분이 뭐라 대답하면 될까요? Don't worry about it, Snow White. 걱정하지 마, 신데렐라야. The seven dwarfs will help you. 자, 일곱 명의 난장이들이 너를 도와줄 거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어, 아이고. 자, 수행평가 일 번 예시. 조금 전에 선생님이 한 거는 이 번의 그림이었죠. 자, 일 번의 그림을 뽑은 경우는 자, 요렇게 봐주시면 돼요. 자, 나는 파티에 입고 갈 옷이 없어. 입고 갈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럴 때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표현 말하기. 여러분이 해야 되는 각각의 문장입니다. 걱정하지 마, 신데렐라야 하면 Don't worry about it, Cinderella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고, 그 다음 상황에 맞게 뒤에 나올 문장을 완성하시면 돼요. 어떻게? The fairy, the fairy godmother will make a dress for you. 자, 뭐가? 어, 요정 대모가 The fairy godmother will make a dress for you. 자, 너를 위해 드레스를 만들어줄 거야. 이렇게 말하면 일 번. 일 번을 뽑았을 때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 이 번의 경우, 자, 이 번은 누구죠? 스노우 화이트죠? 그럼 걱정하지 마라, 스노우 화이트야. 그럴 때 어떻게 하면 돼요? Don't worry about it, Snow White. 스노우 화이트 걱정하지 마. 이렇게 일 점. 자, 그 다음 The seven dwarfs will help you. 자, 일곱 명의 난장이들이 너를 도와줄 거야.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일 점, 일 점. 그 다음 자, 삼 번. 자, 걱정하지 마, 콩쥐야. 똑같죠? 자, don't worry about it, 콩쥐. 자, 콩쥐야, 걱정하지 마. A frog will help you. 자, 누가? 어, 개구리가 널 도와줄 거야. 자, 그 다음 피터팬. Don't worry about Peter Pan. 피터팬, 걱정, 피터팬, 걱정하지 마. 자, 팅커벨이 널 구해줄 거야. Tinkerbell will save you. 이렇게 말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수행평가 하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교과서 백구 페이지 와주세요. 백구 페이지. 자, 여기 사례가 있는데, 어, 요 사례가 다 일 대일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요 의미가 얘랑 딱 맞는 게 아닌데, 자, 요 상황이랑, 어, 요 각각의 상황 있죠? Magic carpet, magic drink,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Magic suit, magic plant, 그 다음 또 뭐 있죠? Time machine, magic lamp 요런 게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여섯 가지를 선생님이 여러분이 magic carpet을 뽑은 친구들이 있을 거고 magic suit를 뽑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 각각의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 밑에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첫 번째 볼까요? Magic carpet이죠. 그러니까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carpet? 너가 만약에 magic carpet가 있다면 너는 뭐를 할 거니? I would never work. 나는 절대 걷지 않을 거야. And always fly to wherever I want. 내가 원하는 곳은 어디든지 날아갈 거야, 항상. 자, 얘는 magic carpet이니까 첫 번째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magic drink예요. Magic drink. Magic drink는 요 중에서 고르란 얘기예요. 자, magic drink 몇 번째일 것 같아요? 자, drink라는 게 여기 나왔네. 그러면 drink it and become smarter. 자, 나는 그걸 먹고 나는 그거를 마시고 어, 똑똑해질 거래요. 그럼 얘가 magic drink겠죠? I would drink it and become smarter. 이렇게 대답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magic suit예요. Magic suit는 뭐 하는 거죠? 입는 거죠. 그러니까 wear 들어가면 되겠네요. I, 어, I would wear it and become stronger. 자, 그 블랙팬서 그것처럼 뭔가 딱 입으면 이렇게 막 힘이 나는 거. 그런 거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자, I would wear it. 나는 그걸 입고 그리고 become stronger. 강해질 거야. 더 강해질 거예요. 그 다음, 어, 자, magic plant 뭘까요? Magic plant. 자, 몇 번째일까요? 두 번째 들어가면 되겠네요. Grow it and become rich. 자, 그러면, 자, magic plant. I would 뭐라 하면 될까요? Grow it and become rich. 나는 그것을 이렇게 키워가지고 부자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go back to the past and meet my parents죠. Go back to the past. Past라는 건 뭐예요? 과거죠. 나는 과거로 돌아가서 내 부모님을 만날 거예요. 비슷한 나이에 부모님은 어떻게 지냈는지. 오, 참 재밌겠죠.
자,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자, I would go back to the past and meet my parents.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magic lamp를 뽑았어요. <clears throat> Magic lamp를 뽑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쵸? 자, I would become best friends with a genie and ask for many wishes. 자, 나는 지니와 가장 친한 친구가 되고 그리고 많은 어, 소원을 빌 거예요. 소원을 요구할 거예요. 자, 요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온 게 자, 요거죠. 자, 여러분이 일 번 그림을 뽑았을 경우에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고 이 번은 어, 이게 선생님 지금 이 번 이렇게 했는데 이 이 번은 자, I would grow it and become rich죠. 그러니까 이 번호가 바뀔 수도 있는데 이건 뭐에 관련된 거예요? 그쵸? 얘는 plant. 그 다음 얘는 그쵸? 어, magic suit. 그 다음 얘는 뭐일까요? 자, 얘는 time machine. 그 다음 얘는 drink가 나왔으니까 magic drink. 그 다음 얘는 best friends with a genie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면 돼요? 그쵸? Magic lamp가 들어가시면 돼요. 자, 좀 어려운 게 이 삼 번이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데 이건 선생님이 줌 수업 하면서 여러분도 이거 모토를 선생님이 지난주에 생각해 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모토를 하고서 여러분들이 이 모토를 토대로 여러분의 모토를 생각하시면 돼요. 자, go for it. 한번 해봐. No pain, no gain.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Well begun is half is done. 자, well begun. 자, 반을 시작한 건 시작이 반이다. 이런 뜻이죠. Work hard, play hard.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자. Stay hungry, stay foolish. 자, 항상 갈망하고 우직하게 행해라. Nothing is impossible. The word itself says I'm possible. 자, 어, nothing is impossible. 불가능한 건 어, 아무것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말 자체처럼 I'm possible. 자, 여기에 apostrophe를 여기다 갖다 붙여주고 대문자 바꾸면 impossible이 뭐가 돼요? possible이 되죠. 나는 가능하다. 난 다 할 수 있다. 이런 뜻이고. Dream as if you will live forever. And, uh, live, live as if you will die today. 자, 영원히 살 것처럼 꿈꾸고 그리고 오늘 죽을 것처럼 살아라. 되게 좋은 말이죠. 최선을 다해라. 이런 뜻 같아요. 자, only I can change my life. No one can do it for it, for me. 자, 어, 오직 I can change my life. 내 인생을 나만 바꿀 수 있다. No one, 아무도 can do it for me. 나를 위해서 대신해 주는 건 없다. 이런 뜻이고. 자, 요런 모토들이 있는데 꼭 요걸 해야 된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찾으셔도 돼요. 자, what is your motto? 이렇게 해서 너의 모토는, 너의 좌우명은 뭐니? 어, 한번 해봐야. 자, it means 그건 의미해. 자, 가서 가라. 그리고 do things 해라. Without fear. 자, 뭐 없이, 두려움 없이. Because failure is also good experience. 자, 뭐 또한, 실패 또한 좋은 경험이 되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그것을 해라. What is your motto? 자, 너의 모토는 뭐니? It is. 자, 너의 모토는 뭐니잖아요. 그러니까 your motto가 여기 is로 바뀐 거고 is가 나와서 what이 바로 너의 모토를 써주시면 돼요. 이 폼은 바뀌지 않아요. It is 여러분의 모토가 들어가시면 돼요. 자, it is no pain, no gain. 어, 자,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What does it mean? 이거 선생님 막 썼는데. 자, 그것은 의미합니다. It means you can get something special if you work hard. 자, 너가 만약에 열심히 일하면 어, 특별한 어떤 거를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무 노력을 하지 않으면 얻는 게 없다. 이런 뜻이죠. No pain, 고통이 없으면 얻는 것도 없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수행평가 내용은 상황 네 가지 중에서 그림을 뽑고 비역할을 하는 거. 아까 선생님이 네 가지 상황 보여줬죠? 자, 상황 여섯 가지 중 그림을 뽑고 비역할을 하는 거. I would never work and always fly to wherever I want. 내가 원하는 곳은 어느 곳이든지 날아갈 거야. 자, 본인의 좌우명 만들기 생각하세요. 이 강의 다 듣고 줌에 들어와서 출석 체크하신 다음에 어, 출석 체크하면서 이 좌우명 쓰기랑 말하기. 자, 비공개로 하시지 말고요. 다른 친구가 어떻게 쓰는지도 볼 수 있게 자, 공개로 하고 우리가 지금 온라인이 가진 장점이 여러분이 인터넷을 바로 검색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도 채팅창에 다 남겨주세요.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이랑 신기정 선생님이랑 바로바로 거기서 여러분에게 피드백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등교 계약을 하면 어, 시험을 볼 수 있겠죠. 자, 근데 등교 계약하면 목금에는 보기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 주에 보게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강의를 듣고 출석하기는 수업 시작과 동시에 줌에서 하도록 하겠다고 했는데, 자, 지금 먼저 이걸 본 친구들도 있잖아요. 좌우명 쓰기 보자마자 줌으로 들어오세요. 그래서 좌우명 쓰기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자, 그리고 이 학년이고 음. 자, 요거 삼 학년 말하기 평가 선생님이 답안지 이렇게 지난번처럼 준비를 했는데, 자, 여기 잘 보이시나요? 음, 넓게 하면 좋을 텐데. 자, 말하기 평가. 상황 네 가지 중 일 번 그림을 뽑은 경우 비역할에 대한 대답. 해서 선생님이 아까 이게 너무 안 보일 것 같아서 크게 썼어요. 자, 이 평가지는 두 장으로 이렇게 이루어졌는데, 자, 여기 보면 연습해 봅시다 해가지고 선생님이 어, 상대방을 안심시키는 표현하기. 어, 선생님 강의 들어보면 이배움터 연결된 유튜브 링크 타고 들어가면 여기 다 나와요. 선생님이랑 조금 전에 했어요. 요 내용을 다 여러분이 쓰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이걸 언제 줄 거냐? 자, 목요일날 등교 계약하자마자 선생님이 어, 등사 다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바로 줄 거예요. 바로 주는데 어, 주면 반장이 어, 선생님한테 가지고 정보실이나 아니면 선생님이 거기 어, 학급함에 넣어놓을 거예요. 넣어놓으면 그걸 다 가지고 목요일날 받고 다 한 다음에 금요일날 다 반장이 걷어서 제출해 주세요. 자, 요 답안지를 내지 않은 어, 학생은 자, 수행평가 거기에서 감점이 있습니다. 어, 여기 마이너스 일 점 하겠습니다. 이 평가지를 꼭 내셔야 돼요. 이 평가지를 안 내서 받는 불이익은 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어, 꼭 그렇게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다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랑 이따가 좌우명 쓰기 하죠. 그러면 요 학습지를 어, 교과서에 이걸 교과서나 노트에 적어뒀다가 좌우명 말하기, 좌우명 쓰기를 연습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여러분께 이거를 앞뒤 한 장으로 어, 한 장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교과서도 한번 잠깐 볼까요? 본 김에 한번. 자, 요게 백칠 페이지죠.
I don't have anything to wear to the party.
Don't worry about it, Cinderella. The fairy godmother will make a dress for you.
자, 이게 첫 번째죠. 신데렐라. 두 번째.
I got lost in the forest.
Don't worry about it, Snow White. The seven dwarfs will help you.
I have to fill up the broken pot.
Don't worry about it, Kongji. A frog will help you. I I got locked up in Captain Hook's ship.
Don't worry about it, Peter Pan. Tinker Bell will save you.
자, 여기 나와 있는 표현을 여러분은 요 밑에만 하면 됩니다. B 부분만. 자, 그 다음 선생님이 백구 페이지 갈게요. 자, 백구 페이지.
Magic carpet.
Magic carpet. 얘죠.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carpet?
I would never walk and always fly to wherever I want.
자, 그 다음에 magic
Magic drink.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drink?
I would drink it and become smarter.
자, 여기 나와 있죠. 여러분, 선생님 제가 요, 선생님이 요구하면 여러분이 요구하시면 돼요.
Time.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time machine?
I would go back to the past and meet my parents.
Magic sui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suit?
I would wear it and become stronger.
Magic plant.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plant?
I would grow it and become rich.
Magic lamp. What would you do if you had a magic lamp?
I would become best friends with a genie and ask for many wishes.
자, 요렇게 하시면 돼요. 눈치 빠른 사람들은 요거 딱 선생님이 보여주면 요대로 그대로 써서 외우시면 돼요. 그 다음, 자, 요거죠. 아니구나. 어, think and write. 자, think and write 보면 여기 나와요.
Well begun is half done.
No pain, no gain. Go for it. Work hard, play hard. Without hard work, you can get nothing as a reward.
자, 굳이 힌트를 준다면, 자, 여러분이 안 만들고 요걸 그대로 쓰셔도 돼요. What is your motto? 그러면 it is
Go for it.
go for it. Go for it입니다.
Go and do things without fear because failure is also a good experience.
자, 그 다음 이 번 no pain, no gain C죠.
Without hard work, you can get nothing as a reward.
자, without hard work. 열심히 일하지 않고 you can get nothing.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보상으로. 요렇게 쓰셔도 돼요. 그 다음
Once you start something, it will be easier to finish it.
자, 시작이 반이다. 이거는 자, 일단 you start something. 너가 어떤 것을 하면 it will be easier to finish it. 그것을 끝내기가 쉽다. 자, 요렇게 하셔도 되고.
Work hard, play hard. It is important to find a balance between work and rest.
자, 너무 일만 하지 말고 너무 놀기만 하면 안 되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놀아라. 이런 뜻은 자, balance 균형을 맞추라는 거예요. Work and rest. 휴식과 일 사이에 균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뜻이래요. 자, 요거를 활용해도 좋겠습니다. 백이십 페이지. 자, 요렇게 연결해서 하면 돼요. 요거 그대로 좌우명 말하고 요렇게. 자, 쉽게 어려운 사람은 요걸 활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좀 창의적으로 뭔가 하고 싶다. 그런 사람은 본인이 만드셔도 됩니다. 자, 이제 좀 확실해졌나요? 그러면 좀 이따 줌 수업에서 만나겠습니다.